오레, 오레오 빙수 만들기 편이죠? 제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하다가 동영상 찍는 걸 까먹어서 다행히 동그란 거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살포시 눌러주세요. 예를 들어 그냥 그거예요. 시리 만들 때 그거랑 똑같아요. 이거랑 이거랑 짝하면 되겠다. 그리고 흰색을 준비하셔서 여기에다가 오레오 만들고 있거든요. 오늘은 몇 개를 만드냐면 일곱 개를 만들어요. 이거 보니까 오레오 먹고 싶다. 제가 송도부가 부어가지고 <clears throat> 가래가 끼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이거 할 수도 있어요. 자주 했지만 또 이제 좀 많이 할 수도 있고 목소리를 많이 못 내요. 내일 잘하면 동영상을 못 올릴 수도 있어요. 손도부가 부으면 내일 열난다고 지금 막 후끈후끈거려요. 아 맞다, 그거 아빠한테 말해야 되는데 까먹었다. 그냥 내일 열날죠 뭐. 음. 아 머리 어지러워. 아직 이거 하기에는 아직 흰색도 남고 했는데 제가 어, 어디 갔지? 검은색이 좀 남았거든요. 좀 더 만들도록 합시다. 이렇게 짝, 짝을 좀 지워주셔야 돼요. 좀 큰 것도 만들고 작은 것도 있고 그렇게 할 거예요. 이렇게 제가 좀 자포자기 잘한다고 했잖아요. 저 진짜 자포자기 가끔씩 해요, 애들한테. 애들한테 하진 않는데 동영상 찍다가 자포자기 해가지고 꺼가지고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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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차피 동영상 끌 거니까 막 동영상에다가 막 욕하고 막 그런 적이 있어요. 완전 빡쳐가지고. 음, 이 정도만 할게요. 이것도 많아서. 이렇게 짝 지어주면서 어. 여러분들은 저 동영상 보면서 답답한 점이 있으실 거예요. 누구나 그런 건 다 있거든요. 저도 좀 답답한 사람도 있어요. 그래도 즐겁게 음, 답답하시니까 이렇게 한 번에 하고 누르도록 할게요. 답답하실 거예요. 그 느낌 알아요, 저도. 아, 오레오 빙수가 아닌데, 아, 아, 나 갑자기 왜 이러지? 아, 친구랑 오레오 빙수 만든 적이 있거든요. 그게, 그게 너무 오레오 만들다가 그 생각이 나가지고 오레오 빙수라고 했어요. 오레오요. 내가 뭐 말하려고 했지? 아, 오레오 잘 못 만들지만 그래도 처음이라서 양해 부탁드릴게요. 잘 못 만들더라도. 여기, 여기다가 아, 목 따가워. 나 보건실에서 약을 먹어가지고. 네, 오레오 빙수가 드디어 여기 토핑 쪽에다가 담겨졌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오레오 빙수 만들기 완성! 다음 시간에는 오레오 빙수 만들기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띠딩.